저 아래가 수인산업도로하고 만나는 안산 들어오는 인터체인지예요. 찻길로 저쪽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일, 어, 저쪽 위쪽으로만 들어올 수 있네요. 차, 차로 들어오기에는. 이곳에 노적봉 폭포가 있어요. 노적봉 폭포. 노적봉 폭포라고 써져 있죠. 분수대가 어마어마하게 높이 이제 물을 뿜고 있어. 이야, 노적봉 폭포 가동 안내. 사월부터 시월까지고요. 아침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사십오 분 동안 하고 십오 분 동안 스톱하고. 당연히 뭐 인공폭포니까. 오, <laughs> 근데 어, 좋은데? 와, 좋은데? 오, 이야, 물이 막 튀어가지고 부담스러워. 막 물 튀길까봐. 어, 근데 여기 되게 시원하네. <laughs> 폭포, 폭포. 오, 어, 폭포 멋있죠? 이야, 멋진데? 어, 이 물속에 뭐 물고기나 이런 건 없어요. 이 물을 이제 싹 말렸다가, 그러니까 겨울철에 말리고 싹 빼버리니까, 그리고 이제 사월부터 시월까지 운영을 하니까 물고기는 살 수가 없는 거죠. 어휴, 물 무섭다. 이야, 이야, 오, 멋있는데? 분수도 멋있어. 이야, 오, 어, 이쪽 편에도 작은 폭포가 하나 있네. 이야, 이 물소리는 에이에스엠알이에요. 이거 들으면은 마음이 편안해져. 이거 폭포 쏟-, 쏟아지는 소리에 잠 못 들 것 같잖아요. 저 어렸을 때 쌍계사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, 쌍계사 계곡에 물 쏟아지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요. 거의 이 수준으로 써, 컸어요. 어, 그 밤에 어떻게 자나 그랬는데, 오, 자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. 어, 이런 자연의 소리는 진짜 에이에스엠알이에요. 그냥 이게 시끄러워도 이게 시끄러운 게 아니야. 귀가 편한 소리야. 인간도 자연의 일부니까 그렇겠죠? 와, 멋있죠? 저 산 위에는 등산로라고 하기보다 그냥 산책로 수준에 쭉 돌아오는 둘레길이 있어요. 저 아래 저쪽부터 해서 터미널 쪽부터 해서 한 바퀴 산을 쭉 둘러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돌아올 수가 있어요. 한 삼십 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끝부분에 이런 식으로 폭포가 있으니까 참 보기 좋네요.
여기 또 노적봉 공원에는 여름철 같은 경우는 어린이들 놀라고 물놀이를 할 수 있게 물을 흘려주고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아침 열 시인데 <laughs> 어린이들이 그러니까 발 담그는 수준이죠. 발 담그는 수준의 물놀이를 위에서부터 물을 쭉 흘려주니까. 그리고 이 물은 수질 관리가 깨끗이 되고 있어가지고 더럽지 않아요. <laughs> 그냥 어린이들 저런 식으로 수영장에 놀듯이 그렇게 놀 수가 있어. 아, 저 어린이 보니까 거의 엉덩이 살짝만 젖어 있는 상태죠. 무릎, 무릎도 안 되죠. 아, 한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나 돼야 된다, 된다고 볼 수 있을까? 근데 물이 이렇게 계속 흐르니까 저 위에서부터 흘려가지고, 아, 수질 써있나 보죠. 수돗물이고요. 아, 수질 검사는 월 두 번 실시를 하고요. 아, 수질 검사를, 아, 물놀이 시 구토, 피부병, <laughs> 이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아, 안산에는 이런 물놀이 시설이 몇 군데가 있어요. 아, 어린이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주말에 와서 놀면은 참 좋죠. 또 개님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당연하겠죠? 어, 저 집은 텐트도 치고 어디 뭐 피서갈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어린이들 데리고 와서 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맞은편에 이런 식으로 폭포가 저렇게 크게 물 쏟아지는 게 있으니까 좋죠. 어, 여기 좋습니다. 주말 같은 때 놀러 오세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